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같이 읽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다 하니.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갈렙을 참 좋아합니다. 갈렙 하면 떠오르는 건 무언가를 극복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무엇보다 갈렙은 환경과 조건이라는 눈에 보여지는 장애물들을 믿음으로 뛰어넘은 사람이지요. 가나안을 정탐하기 위해서 모세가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열두 명을 뽑아서 가나안 정탐을 시켰을 때 돌아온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우리는 올라갈 수 없다. 거긴 아낙 사람들이 있고 그 성읍은 견고하고 그 백성들은 너무나 강하다. 우리는 저들에게 무엇과 같다? 메뚜기와 같다라고 이야기하며 그렇게 같이 백성들이 그 마음이 녹아져 하나님을 원망할 때 갈렙은 자신의 옷을 찢으며 아니다. 우리가 저들에게 메뚜기 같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들이 우리에게 밥이다 라고 선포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가자고 했던 믿음의 사람이지요. 눈에 보여지고 손에 잡혀지는 그 장애물, 환경과 조건을 뛰어넘는 믿음의 소유자가 갈렙이었습니다. 또 갈렙은 나이를 극복한 인내의 소유자입니다.
갈렙은 모세, 모세가 그 땅을 주기로 약속한 지 무려 사십오 년 동안을 묵묵히 기다립니다. 자신의 정탐꾼 동기 누구예요? 여호수아는 한 민족의 리더가 되고, 하지만 자신은 그 사십오 년 동안을 잊혀진 채 그저 묵묵히 인내하며 살아오다가 팔십오 세가 되어서 여호수아 앞에 나아가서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그날이 몇 년 전이에요? 사십오 년 전이. 이제는 팔십오 세. 하지만 갈렙은 나이를 극복하고 담대하게 약속 붙잡고 나아가던 믿음의 소유자입니다. 또 갈렙은 출신의 약점을 극복한 사람입니다. 갈렙은 어디 사람이에요? 육 절 다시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자, 일단 이 갈렙이 어느 지파에 속했는지 알겠죠? 어느 지파에 속해 있어요? 유다 지파에 속해 있어요. 그런데 누구의 후손이에요? 그니스의 후손이에요. 그니스. 그니스란 사람은 무엇, 누구냐? 창세기 삼십육 장에 기록된 에서의 자손입니다. 그러니까 갈렙은 누구의 후손이에요? 에서의 후손이에요. 우리가 수요 성경 공부 때 공부했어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면 야곱의 후손이어야 되는 거예요. 에서의 후손은 이스라엘 지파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갈렙은 누구의 후손이라고요? 에서의 후손인데 어떻게 지금 들어와 있죠, 유다 지파에? 왜냐하면 출애굽기를 보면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만 나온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섞여 있던 잡족들이 함께 나와요. 잡족. 다른 민족들이. 바로 여호수아도 애굽에서 누구의 후손인데요? 에서의 후손으로 살다가 애굽에 같이 있다가, 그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에서 이 갈렙도 같이 따라서 나온 거지요. 그리고 갈렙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에게 귀화를 해서, 그래서 이 갈렙을 열두 지파 중에서 어느 지파에 넣어준 거예요? 유다 지파에 넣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갈렙은 누구의 후손인 거예요? 에서의 후손이에요. 정통이 아닌 거예요. 하지만 대단하지요. 모세가 가데스바네에서 각 지파의 족장들, 각 지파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들을 뽑을 때 누가 뽑혔다고요? 갈렙이 뽑혀요. 그만큼 갈렙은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출신을 극복하고 그 유다 지파에서 뛰어난 사람으로 두각을 나타낸 거지요. 갈렙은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갈렙은요, 무엇까지 극복하냐면 좋지 않은 이름도 극복합니다. 이름. 갈렙 뜻이 뭐예요? 갈렙의 뜻은 개. 개예요, 개. 별로 안 놀라시네. <laughs> 여러분, 참 갈렙의 아버지 대단하죠. 곡은 동서를 막론하고 개는 좋은 의미로 쓰여요? 나쁜 의미로 쓰여요? 나쁜 의미로 쓰이잖아요. 근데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갈렙의 아버지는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개로 지었습니다. 개로. 얼마나 놀림을 받았을까요? 특별히 고대 시대에는 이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이름이 개로 지음받은 사람이 얼마나 그 삶이 고달팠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갈렙 여러분 들으면 개가 떠오르나요? 아니에요. 뭐가 떠올라요? 믿음, 담대함, 이렇게 떠오르잖아요. 하물며 갈렙은요, 좋지 않은 이름까지 극복한 대단한 사람인 거예요. 갈렙은 환경을 믿음으로 극복했고, 나이도 극복하고, 좋지 않은 출신도 극복하고, 좋지 않은 이름까지 극복한, 참 성경에서 특별히 도드라지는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갈렙을 생각할 때 간과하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갈렙의 감사입니다. 뭐라고요? 갈렙의 감사예요. 갈렙이 사십 년 넘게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릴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이제 때가 되어서 여호수아 앞에 나아가서 담대하게 약속하신 땅을 달라고 구할 수 있었던 것, 팔십오 세의 노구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 갈렙은 이 모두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붙들어 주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시던 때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자, 모세가 뭐라고 고백해요? 따라합시다. 나를 생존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나를 생존하게 하셨습니다. 내가 이 광야에서 살아남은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생존하게 하셨다라는 고백이에요. 이 십 절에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질적인 단어가 두 개 등장해요. 그것은 무엇이냐? 광야와 생존입니다. 광야와 생존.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광야에 어울리는 단어는 무엇이냐? 결핍이에요. 결핍. 광야에는 물이 없어요. 광야에는 음식도 없어요. 낮에는 뜨거운 햇빛이 이글거리고 밤에는 싸늘한 추위가 뼈를 찌르는 곳이 광야예요. 갈렙이 아무리 뛰어나고 위대한 사람일지라도 광야에서 그것도 사십오 년 동안 자신의 힘으로 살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광야는 결핍의 땅이고 죽음의 땅이에요. 갈렙이 아니라 그 누구라도 광야에서 스스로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광야는 결핍과 죽음이 어울리는 땅이에요. 그런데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생존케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갈렙은 이 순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이 산지를 내게 달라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담대히 나아가는 이 순간 먼저 먼저 자신의 사명을 구하기 전에 먼저 죽음의 땅 광야에서 나를 생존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먼저 뭐하고 있는 거예요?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붙잡고 살아있게 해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이 산지를 달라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믿음, 용기, 사명, 인내보다 앞서는 것, 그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바로 살아있음이라는 거예요. 살아있지 않으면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 갈렙은 그걸 먼저 감사하는 거예요.
팔십오 세나 되어서 하나님께 산지를 달라는 갈렙도 대단하지만 그 갈렙을 사십오 년 동안 광야에서 생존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라고 갈렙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렙의 고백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따라해 봅시다. 내가 살아있음이 은혜입니다. 이분들이 <laughs> 자, 가슴에 손을 다시 얹어주시고, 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소리로 내가 <laughs> 속쓰리시는 거 아니시죠? 다시 내가 살아있음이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은혜예요. 갈렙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그 약속의 땅을 내가 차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 악착같이 살아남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붙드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사람이에요. 내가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살, 살, 살도록 지켜주신 것임을 갈렙은 알았기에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고 그 다음에 자신의 사명을 이야기하며 나가는 겁니다. 갈렙이 위대한 믿음의 사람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신이 살아있음을 먼저 감사했다는 거예요. 자신의 사명에 대한 간구에 앞서 주님이 약속하신 땅을 달라고 간구하기에 앞서 나를 생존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앞세웠다는 거예요. 내가 얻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보다 먼저 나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신 주님에 대한 감사를 먼저 앞세우고 주님께 나아간다는 겁니다. 서머나교회 여러분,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살아있음이 은혜입니다. 우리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당신이 살아있음도 은혜입니다. 오늘 무슨 날이죠? 맥추 감사절. 보리 농사도 안 짓는데 또 어떤 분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무슨 감사절을 두 번이나. 맥추 감사절, 시월절 추수감사절.
무엇을 감사하며 이 예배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감사할 거 별로 없는데 억지로 짜내고 짜내서 나오시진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이 순간 살아있음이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살아있음이, 그래서 비록 감사할 건 별로 없지만 이 자리에 나와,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 주님께 감사로 예배할 수 있음이 은혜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추수감사절의 기원을 아십니까? 천육백이십 년 영국에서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미국의 청교도, 영국 청교도, 청교도들이 아메리카로 건너오지요. 그리고 이듬해인 천육백이십일 년 가을에 처음으로 그 땅에 자신들이 심었던 옥수수를 일 년 뒤에 수확하고는 그 수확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린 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예요. 뭘 감사했다고요? 옥수수예요, 옥수수. 그래서 표면적으로 추수감사절은 청교도들이 처음으로 수확한 곡식, 특별히 옥수수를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그 감사의 중심에는 그들이 얻은 수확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추수감사절이 되면 강단 앞에 무엇을 올려놓고 예배를 드리죠? 예? 과일, 곡식, 채소 올려놓고 감사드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추수감사절의 그 감사의 중심에 우리가 얻은 것들, 우리의 수확들을 놓고 감사하는 것 같잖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처음에 청교도들이 정말로 감사했던 것은 옥수수가 아니었어요. 그들이 감사했던 것은 그들이 얻은 수확물이 아니라 그들이 살아있다는 것을 감사했어요. 살아있다는 것. 청교도들이 영국에서 메이플라워호로 대서양을 건너올 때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그 배 안에서 병들어 죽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그 땅에 도착했지만 새로운 땅, 거기에서 낯선 기후와 토착 질병과 싸워야 했어요. 그래서 또 많은 사람들이 그 땅에서 목숨을 잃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살아남은 사람들이 일 년 후에 두 손에 옥수수를 쥐었을 때 그들은 두 손에 쥔 옥수수를 감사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감사의 자리에 살아있다는 것, 그것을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을 지키시고 붙잡아 주셔서 갈렙의 표현을 빌리자면 자신들을 생존케 하셨기에, 그래서 이 옥수수를 수확할 수 있었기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를 드린 겁니다. 그들의 손에 쥔 옥수수는 그들이 땀 흘려 노력한 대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지키셨다는 은혜의 증거였다는 거예요. 그들은 옥수수를 감사한 것이 아니라 살아있음을 감사했습니다. 맥추 감사절을 맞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굳이 무엇을 감사, <clears throat> 무엇을 감사해야 할지, 내게 어떤 복을 주셨는지 찬송가 가사처럼 헤아리고 세어볼 필요 없습니다. 내가 바로 지금 살아있다는 것, 나를 하나님께서 생존케 하셨다는 것, 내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예배드리고 있다는 것, 이것 하나만으로도 우리의 충분한 감사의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살아있음을 감사하고 생존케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있음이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저희 누님을 하나님께서 일찍 데려가셨거든요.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은 왜 나는 안 데려가시고 왜 우리 누님을 데려가셨을까? 왜 나는 살아있는 거지? 왜 누님은 일찍 데려가셨고 왜 나는 남겨주셨지? 왜일까? 왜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왜 제 누님은 데려가시고 저는 남겨두셨을까요? 아직 너에게 남은 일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직 너에게 대한 기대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직 너를 통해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직 너를 통해서 이룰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연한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저를, 저희 누님보다 더 못난 저를 생존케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왜 지금까지 살려두셨겠습니까? 저 뉘앙스 그런데 여러분을 왜 살려두셨겠습니까? 왜겠어요? 예? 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향한 기대가, 여러분을 통해서 하실 일이, 여러분을 통해 이루실 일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를 생존케 하신 거예요. 때가 되고 주님의 방법이 임하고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면 갈렙처럼 팔십오 세가 되어서 그 가장 척박하고 그 견고한 산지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비록 지금은 아니더라도, 지금은 감사할 이유가 없어 보여도, 헤아리고 세어보아도 감사보다는 불평과 원망의 거리가 더 많아 보일지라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내가 살아있음이 은혜입니다. 내가 살아있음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디모데서 삼 장에 보면 바울이요, 말세의 특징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너희는 이것을 알라. 사람들이 감사하지 아니하며. 말세의 특징이 뭐예요? 감사하지 않는 거예요. 감사하지 않아요. 감사하지 않아요. 이 감사하지 않는다는 건 불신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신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신자들. 신자들이요, 당연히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사람들이요, 감사하지 않아요. 왜일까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말세의 특징이 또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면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따라합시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말세에 지금 무엇이 많은 거예요? 고통이 많아요. 감사할 게 없는 거예요. 감사할 수 없는 거예요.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그 말세의 때, 고통의 때 사람들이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감사할 게 있어야 감사하죠. 고통이 심하고 박해가 심하고 고난이 심한데 무엇을 감사합니까? 하지만 성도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참된 성도는 감사할 내 물질이나 소유의 있고 없음에 감사의 여부가 달려있지 않아요. 진정한 감사는 내가 누구의 힘으로 살아가고 있느냐에 따라 감사의 여부가 결정돼요. 비록 고통의 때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심을, 나로 생존케 하심을 감사하며 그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 기도하며 기다리는 사람이 바로 참된 감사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생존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먼저 드림으로 사명에 대한 간구의 문을 활짝 열었던 갈렙처럼 살아있음이 은혜임을 고백하며 내게 주신 사명의 길을 걸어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있기에 넘어짐과 실패도 이겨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살아있기에 아픔과 고통조차도 주님의 일을 이루기 위한 통로로 바꿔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살아있기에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고, 살아있기에 담대하게 헌신할 수 있는 것. 살아있기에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거지요. 살아있음이 은혜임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살아있음이 은혜입니다. 내가 살아있음이 은혜입니다. 옆사람 보고 축복합시다. 당신이 살아있음도 은혜입니다. 당신이 살아있음도 은혜입니다. 오래오래 사십시오. 갈렙이 몇 살이라고요? 여러분 팔십오 세 어르신들 보면요, 팔십오 세면 아니거든요, 영이지 때가. 근데 팔십오 세 노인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은요, 아, 진짜 너무한다. <laughs> 아직도 나, 남아있냐? 그럴 수 있잖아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팔십오 세든 사십오 세든 상관이 없어요. 그 때가 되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살아있게 하시고 때가 되었을 때 그 길을 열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럼 기뻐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저는요, 하나님께 드린 기도가 이거예요. 하나님, 저는요, 성경 육십육 권에 있는 그 모든 장들에 대해서 설교할 때까지 살려주세요. <laughs> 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맨 끝까지 한 장당 한 개의 설교를 제가 마치고 죽겠습니다. 근데 어느 날 보니까요, 꽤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요, 한 장에 한 세네 개씩 하고 있어요. <laughs> 빨리 안 넘어가요. <laughs> 여러분, 주님의 사명과 주님의 도구가 돼서 쓰임 받기 위해선 살아있어야 돼요. 살아있다는 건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쓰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지금 쓰임 받고 있지 않아도 불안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필요 없거나 아니면 내가 너를 다 썼다고 하면 데려가실 텐데, 그렇지 않다는 건, 성도에게 그렇지 않다는 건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내 남편들이 그렇게 산다 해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 때가 될 때까지 살아있음이, 주님께서 생존케 하심이 은혜임을 기억하시고 그 감사를 가지고 바라볼 때 다른 것들은 다 작은 것에 불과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것이 은혜임을 아는 사람에겐 모든 것이 주의, 주의 은혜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살아있음이 은혜임을 잊지 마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주 은혜임을.